섭섭.
근데 저는 진짜로 그래요. 저는 정말로 게임인들에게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어떤 한때 저의 정말 용기 있는 행동으로 그래서 참 지금 현재 OGN엔 너무나도 많은 프로그램들이 생겨나고 있어요. 중계의 신이라든지 요즘에 봤던 프로그램 중에 제일 재밌게 봤던 게 이제 중계의 신인데 조회수 얼마 안 나오더라고. 우리보다 더 안 나와요.
호호. 근데 우리는 왜 막방이고?
그러게. 근데 어찌됐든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을 못 받았다는 건 뭐 MC로서 제가 잘못 진행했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프로그램들이 더 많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기자님 생각하기에는 우리 여러 게임 방송 뭐 리그 보시잖아요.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그냥 출연자가 아닌 기자로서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.
그 게임 산업이 이미 굉장히 많이 컸잖아요.
네.
컸으니까 다양성이 좀 있어야 될 필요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게임 방송이 되게 e스포츠 리그에 좀 집중돼 있고 또 아니면 일부 그냥 그거를 좀 분석해주는 방송에 머물러 있는데 이제 제가 볼 땐 게임 산업의 썰전 같은 게임 방송의 썰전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좀 아까 그 노조를 설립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깊이 있게 분석하고 해설하는 부분도 있고 반대로 문제점을 지적하는 그런 방송도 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네. 아, 노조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거 있는데 한 13, 2, 3년 전 출연자들끼리 모여서 이건 방송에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.
오, 방송 출연자 노조 설립 계획이 있었습니까?
아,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
야, 이건 개인 방송에서 듣고 싶은.